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 신이옵니다, 폐하. 딱하구나.
오레오. 왜 이래? 밥 좀 먹어. 넌 그만 먹어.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놀랐어? 미안해. 아이고, 놀랐구나. 미안해. 아, 졸려? 자, 안 춥냐? 응? 안 추워? 알았어, 미안해. <laughs> 자. 저기요, 똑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나 왔어. 일어나봐. 나와봐. 레오는 어딨어? 레오 그 안에 있니? 응. 일로 와, 나와봐. 옳지. 레오 어디 갔어? 레오 병원 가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안 나올 거야? 일로 나와봐. 프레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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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졸려. 졸려 죽겠어. 응? 일로 와봐. 누나 보러 와봐.
아, 우리 예쁜이. 응. 누나 보러 안 나올 거야? 일로 와봐. 프레즐. 프레즐. 일로 와봐. 있어, 있어. 누나가 갈게, 알았어. 응. 응. 야. 오이. 프레즐. 너 누나가 간식 주면 나올 거야? 응? 이놈. 이 녀석.
거기 엄마 어차피 못 들어가.
<laughs>
못 들어간다니. 카드 있어야 돼.
아, 너무 예뻐. 이렇게 망해가는 폐가에 살고 있었어, 프레즐? 그래도 따뜻하겠다. 누가 해줬어? 응? 이구, 이구. 프레즐. 추워서 나오기 싫구나. 응? 레오 어디 있는지 말해줄래? 누나 오늘 레오 병원 가러 왔거든. 누가 임신시켰어, 누구야? 너지? 어? 너지? 프레즐도 컨디션이 안 좋나 보네. 응? 우리 애기. 일로 나와서 누나 좀 자세히 보자. 일로 와봐. 싫어? 싫어? 아이고, 싫어? 물이 없구나. 응? 프레즐. 응, 우리 애기 프레즐. 아, 너무 보고 싶었어. 너무 보고 싶었어, 우리 애기. 다시 들어갈 거야. 야. <laughs> 야.
아이고. 레오를 찾아라. 프레즐이 레오 찾아줄래? 응? 레오 어딨어? 너무 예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누나 무겁다, 이제. 레오 찾아봐, 프레즐이. 레오야. 레오. 너무 춥다, 그치? 응? 어, 대답해준 거야? 춥다고? 이 뱃살 누나 슬라임이지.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laughs> 내려줄까? 응, 그래, 알았어. 똥똥한 궁뎅이. 응? 똥똥한 궁뎅이 누구세요? 미안해. 프레즐 미안해. 이 털. 이 털. 털. 너 뭐하냐? 너 뭐하냐? 식빵 굽네? 응? 우리 식빵이. 식빵아, 프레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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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쁜이. 너 움직이기 싫어서 여기 있는 거야? 레오 좀 찾아줘, 프레즐. 병원 가야 된단 말이야. 어? 응? 너 다시 찾아보고 올게. 여기 있어. 알았지? 응? 아이고, 우리 식빵이 통통하네요. 통통한 식빵.
이거. 누나 갔다 올게. 레오야, 왜 그래? 어디 아파? 레오야. 레오야, 괜찮아? 너 진짜 많이 아프구나. 안 되겠다. 언니랑 얼른 병원 가자. 괜찮아, 괜찮아. 언니가 이제 낫게 해줄게. 괜찮아? 프레즐이, 씨. 이놈의 새끼가 집도 뺏어? 괜찮아, 레오? 괜찮아, 괜찮아, 레오야. 레오야. 괜찮아. 눈 떠봐. 언니 봐봐. 레오야. 아, 어떡해.